무선 선풍기로 쾌적함 찾기, 휴대성과 성능, 완벽한 선풍기 리뷰. 어디서나 시원함을 접고 펼치세요. 여름철 야외 활동 중 더위에 지치셨다면 컴스 애니게이트 휴대용 접이식 무선 선풍기 전용 포켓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부피가 큰 선풍기를 휴대하는 번거로움은 이제 그만. USB 충전식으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이 제품은 혁신적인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절약을 실현합니다. 리모컨까지 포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용 포켓 덕분에 이동 시에도 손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의 휴대성과 편리함은 특히 캠핑이나 나들이에서 빛을 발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사용할 때도 리모컨 기능이 유용하다고 합니다. 소음 걱정 없이 강력한 바람으로 시원함을 제공하여 모든 상황에서 쾌적함을 유지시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여 올여름을 세련되고 쾌적하게 보내세요. 더위를 날려버릴 새로운 혁신, 한경희 무소음 무선 선풍기 BLDC를 소개합니다. 시끄러운 소음에서 벗어나고 싶으신가요? 이제 조용한 바람을 즐길 시간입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터치식 작동과 각도 조절 기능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무엇보다 BLDC 모터 덕분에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여 여러분의 공간을 더 쾌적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사용자들이 전하는 생생한 후기 한번 들어보세요. 신혼집에 딱 어울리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이 매력적입니다. 이 여름 한경희 무소음 선풍기와 함께라면 더운 날씨도 걱정 없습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편안하고 조용한 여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 선풍기를 옮기다가 전선에 걸려 넘어질 뻔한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이제 그런 걱정은 잊어도 좋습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샤오미 스마트 무선 스탠드 선풍기 2 Pro BPLDS03DM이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전원 코드가 필요 없어 어디서나 시원한 바람을 제공해주며 가벼운 본체와 합리적인 디자인 덕분에 집안에서뿐만 아니라 사무실이나 캠핑장에서의 이동도 자유롭습니다. 고객님들이 특히 만족하는 부분은 바로 무선의 자유로움과 함께하는 조용한 바람입니다. 신혼집에서부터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충전 후 어느 장소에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일상에 큰 변화를 가져다줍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경험해보세요.